It's a Monday, feeling. On a Tuesday, 안녕하세요, 강성훈입니다. 저한테 외국인 친구가 있어요, 조던이라고. 대한민국에 여행하기 좋은 곳이 어디 있냐고 항상 물어봐서 오늘 저는 무코역에 나왔고요. 이 무코라는 도시에 먹을 것도 많고 여행하기도 좋은 곳이 정말 많거든요. 오늘 저와 함께 여행해 보시죠. 아 시원하다. 여기 묵호가 검은 호수라는 뜻인데 예전에는 여기가 탄광촌이었어요. 폭탄을 날랐던 항구였던 거지. 올라올 때 힘들었는데 올라오고 나니까 너무 좋네. Rush around and we disappear Just let the afternoon keep us here It can keep us here 조도 오늘 함께한 여행 어땠어? 내가 지금 미국에 있지만 만약에 한국에 다시 온다면 난 너하고 같이 여기 꼭 오고 싶거든. 너하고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몸 건강히 잘 지내고 다음에 꼭 같이 오자. 안녕.